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다시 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주일학교 다닐 때에 그 당시에 그 교사 선생님들, 반사 선생님이라고 했지요. 그때는 교육전사 제도가 별로 없어가지고 주로 우리 고향 교회 선배들이 교사로 그렇게 설교도 하고 예배도 인도하고 그렇게 했죠. 그때 이제 하계학교를 하면은 외부의 강사님들이 와서 특별한 말씀을 전해주고 재밌는 동화도 많이 전해줬습니다. 그때 이제 천국에 대해서 비유하고 이야기하기를 천국은 어떤 곳이냐 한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천국과 지옥을 가보니까 천국에는 모든 사람이 포동포동하게 살이 졌고 지옥에는 모두가 바짝 말라 있더라. 그런데 왜 그렇게 되느냐? 보니까 음식은 똑같이 진수성대로 차려놨는데 이 숟가락이 너무 길어. 막 엄청나게 길어가지고 자기 스스로 퍼가 자기 입으로 들어가면 다 뒤로 넘어가는 그런 숟가락들이 다 배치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 이제 지옥에 가보니까 전부 자기 입에 떠넣으려고 하니까 또 뒤로 입에 못 들어가고, 천국에 가보니까 전부 다 자기 안 되니까 상대방 입으로 넣어주고 또 상대방 나에게 입어주고. 아니, 재밌는 동화적인 표현이지만은 그렇게 이 천국은 서로 서로 돕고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천국인 것을 어렴풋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전해 주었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성경적으로 표현하면은 천국은 어떤 곳이고 지옥은 어떤 곳이냐.
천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본으로 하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용서가 있는 곳, 그리고 서로서로 용서가 있고 화해가 있는 곳. 지옥은 반대로 하나님의 긍휼도 임하지 아니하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도 서로 긍휼이 없는, 문자 그대로 용서가 없는 그런 곳이다. 그렇게 정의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사는 이 세상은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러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천국 생활을 할 수가 있겠는가? 오늘 성경 말씀에 그 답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성경 말씀 아니겠습니까? 용서에 관해서 성경은 어떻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가? 오늘 이 한 시간에 늘 들었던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마음의 문을 열고 이 성경 말씀을 자세히 듣고 정말로 내 신앙의 상태가 과연 이 말씀과 부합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깊이 스스로를 자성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형제에게 얼마쯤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한 7번쯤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유대 랍비들의 교훈은 사람이 실수는 한 3번까지는 봐줘라, 3번까지는 용서하라, 뭐 그런 제도가 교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또 랍비의 교훈을 따라서 한 3번 정도는 그렇게 용서하는 것은 일반화되어 있는 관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일반적 유대인들의 관념보다 훨씬 뛰어넘는 7번쯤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자기 나름대로는 자기가 용서를 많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 어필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했겠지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대답은 뜻밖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70번씩 7번이라도 하라. 이 말은 490번이라고 산수적 계산 그런 나오겠지만은 이것은 무한대의 용서를 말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결단코 사람으로서는 불가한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들도 여러분에게 잘못한 치명적인 잘못을 저지르고 나에게 엄청난 상처를 준 사람이 반복해서 한 3번쯤까지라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 번만 잘못해도 영원히 니하고는 내가 안 만나고 안 보고 니하고는 내 상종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마음속에는 미움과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찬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들입니다. 용서란 말이 성경에 수도 없이 나오지만은 실제적인 이 세상에서는 용서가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용서가 되지 않으니까 뭡니까?
용서하니까 대신 찾아오는 것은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내 마음을 괴롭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증오와 미움과 원한으로 가득 차니까 이것은 그 사람에게 해가 되는 것이 아니고 1차적으로 내 자신이 심령이 죽어가는 것입니다. 내 영혼만 죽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결국 내 육체의 병까지 유발하고 수많은 사람이 이런 것 때문에 오늘도 어두운 그늘 속에서 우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미움과 증오가 계속해 쌓이고 쌓이면 결국 내 뼈를 상하게 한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교훈을 여러분 자세히 듣고 절대로 사람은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것을 인간의 힘으로 용서 불가능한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에 먼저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비유를 들기 시작합니다. 그 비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너무나 잘 아는 자기 동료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 두 사람을 대비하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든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를 드는데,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천국이라 그랬습니다. 결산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주인에게 얼마나 빚을 졌는가 하면은 10,000달란트 빚진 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10,000달란트라는 것과 두 번째 나오는 이 100데나리온의 그 빚의 규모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좀 일단 우리가 마음속에 이렇게 그리고 그래야 이 말씀이 실감나게 됩니다. 자, 1데나리온은 늘 말했지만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전투에 나가는 병정들도 하루에 전쟁에 나가면 1데나리온씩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 그 당시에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100데나리온 했으니까 한 100일분의 어떤 노동을 하면은 갚을 수 있는 분량, 자기 동료에게는. 그런데 이 사람이 주인, 다시 말하면 임금에게 진 빚은 얼마냐? 10,000달란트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달란트와 데나리온의 이 비교가 조금 생각해야 되겠죠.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10,000달란트는 데나리온을 환산하면은 6천만 데나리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당시에 유대 나라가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는데 로마 정부의 유대 백성 전체가 납부해야 될 세금의 규모가 어떤 때는 600달란트, 800달란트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1000달란트 미만, 유대 나라 전체 국민들이 1년에 로마 정부에 납부하는 세금 규모가 한 800달란트 뭐 그 정도 된다고 가정하면은 여러분께서 1만 달란트라는 그 액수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을 노동자로 비유하면은 한 20년 가까이 안식일을 제하고 한 20년 가까이 노동을 해야 갚을 수 있는 빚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갚을 수 있다 없다? 영원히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럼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나와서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당시 일반적인 그 당시에 빚을 갚는 원리를 여기 말합니다. 빚을 못 갚으면은 집도 팔고 아내도 팔고 자식도 다 팔아가지고 다 팔아, 아내도 팔고 자식도 팔고 소유를 다 팔아, 이 빚을 갚으라, 그렇게 명을 합니다. 그러면 그 빚을 못 갚으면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깜빵에 가든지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재미있게도 이 빚이라는 단어와 이 죄라는 단어가 동의어로 쓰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이 말하는 이 만 달란트라는 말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채무, 빚의 채무, 갚아야 될 빚의 채무가, 이 사람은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답답해서 한 말이지만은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있습니까? 사람이 유한한 생명을 사는데 어떻게 20만 년 가까이 되어야만이 그 액수가 찾았는데 그 불가능하다는 액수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 1, 2, 3, 4 이 단위가 만까지밖에 없습니다. 성경에는 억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큰 단위가 만이고 그 이상은 없기 때문에 만 달란트라고 표현한 것뿐입니다. 이거는 무궁한 숫자의 개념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의 빚의 총량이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내 나름대로 오만 가지를 다 해도 영원히 갚을 수 없는 죄의 빚을 여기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때까지 저지르고 앞으로도 저지를 수많은 죄의 빚은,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이 사람을 뭐 내가 기회만 주면 내가 갚겠습니다? 절대로 갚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자, 법으로는 어떻게 된다고? 갚을 때까지 감옥에 들어가는 겁니다. 율법대로 하면은, 법대로 하면은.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은 뭡니까? 임금의 특사, 임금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사면, 탕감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어졌습니다. 너는 임금이 볼 때에 뭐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했죠. 그 종이 주인이 이 불쌍히 여겨 놓아줘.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은 주인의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 이것을 성경적 표현으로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말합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선한 일을 하고 도덕적 윤리적으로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인간은 그 죄의 빚을 갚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 없이는 갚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죄인을 용서하는데 그냥 말로 그냥 해버려. 아, 그래 알았다. 네 빚을 내가 탕감해 주겠다. 네 죄의 빚을 다 용서해 주겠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죄를 자기에게 끼친 사람을 용서하기 힘드는 이유가 어딘지 아십니까? 이거는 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다 탕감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잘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입법자입니다. 법을 제정하신 분입니다. 죄를 지으면 전부 다 사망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 법을 정해놨습니다. 법에 따라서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반드시 감옥에 들어가야 돼. 우리는 우리 죄가 우리 스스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절대적인 그 어떤 규모의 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지만은 당신이 만든 법을 어기으면까지 우리를 갖다가 탕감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특단의 조치를 취한 것이 바로 당신이 사람이 되어 이 땅 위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 모든 죄의 빚을 전부 다 그의 짊어지어 가지고 십자가에 죽게 함으로 그 빚을 전부 다 탕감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에 하늘과 이 모든 것이 캄캄하고 어둠이 임하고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규를 했지만은 그 순간만큼은 우주도 침묵하고 하나님도 침묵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는 아들이 피를 흘리는 그 광경이 보기가 힘들겠습니까? 우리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는, 인간의 죄를 탕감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하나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생명을 던져서 우리 죄를 탕감해 주신 것이 기독교 십자가의 도리인 것입니다. 이 1만 달란트는 우리가 노력해서 갚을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뭐 선하게 산다고 교회 열심히 봉사 충성한다고 그것 가지고 우리 죄가 사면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십자가의 은혜 외에는 우리의 죄의 빚을 탕감할 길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아 그 모든 죽을 때까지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 죄의 빚을, 이 어쩌다 빚을 탕감을 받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탕감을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이게 웬일인고 웬 사랑인고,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면서 감사 감격하면서 받은 은혜 감사 감격하면서 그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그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사랑의 빚진 자로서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에 할 일은 다름 아닙니다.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서 온 천지 다니면서 주의 복음을 널리 널리 증거하고 수많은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받으면서까지 주의 귀한 복음의 빛을 갖기 위해서 그의 일생의 삶을 다 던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너무나도 평이한 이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거, 부자와의 관계가 회복된 이거, 그 중간에 하나님 아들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다는 사실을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요. 기독교는 이것이 무너지는 순간 그거는 종교가 되어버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심장 속에는 언제나 예수의 보혈의 피가 흘러야 되고 흥건하게 젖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웬일인지 웬 사랑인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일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 크리스찬의 이 땅 위의 삶인 것입니다. 특별한 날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 이 귀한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귀한 빚진 자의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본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인에게 엄청난 탕감을 받고 꿈인지 생신인지 모를 그 은혜를 받아놓고 딱 나가자마자 자기 동료를 만납니다. 그 동료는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자기가 6천만 데나리온 가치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거, 100데나리온 빚진 거. 여러분이 세상에서 누가 나에게 잘못하고 누가 나에게 고통스럽게 줬고 누가 나에게 여러 가지 상처를 준 것도 생각해보면 100데나리온 불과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준 그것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탕감한 그 어마어마한 것은 가치는 상실하고 잊어버리고 나에게 잘못한 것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마음속에 담아놓고 자기도 고통스럽고 남도 고통스러운 이런 삶을 반복하는 것은 결단코 그리스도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제가 말씀했지요. 용서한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도 용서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다는 것을 아십니다. 당신의 아들이 피 흘리는 것을 목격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너무나도 성경과는 왜곡되고 성경과는 가르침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막연하게 주일날 설교 한 편 듣고 아 그런가? 이건 삶 속에 그대로 삶 속에 적용되어야 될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동료가 이렇게 말합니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자기가 임금에게 한 똑같은 이야기를 자기 동료도 자기에게 합니다. 나에게 참아주십시오. 내가 꼭 갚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허락지 아니하고 은혜 베풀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율법대로 법대로는 마땅히 자기 동료가 100달러 빚졌으니까 그만큼 감옥에 들어가는 것은 합법적입니다. 율법의 잣대로 말하면 그 정확하고 잘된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세상 기준으로 전혀 비난받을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뛰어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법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이 아니고 율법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율법대로 할 것 때문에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영원한 형벌을 피할 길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로도 할 수 없는 은혜 속에 사는 사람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빛을 탕감받았고 은혜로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의 삶 속의 가치도 법대로가 아니고 율법대로가 아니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정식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기 위해 독생자를 버리듯이 희생하듯이 우리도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살 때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지 않으면 이러기 위해서 내 인간의 이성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도 제대로 용서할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 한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뭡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충만해질 때만이 그 능력과 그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지 내 힘으로 그렇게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계속해서 이 노력과 어떤 인간의 의지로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이거야말로 도덕주의의 율법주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은혜, 초자연적이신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십자가에 말할 수 없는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슴 속에 충만하게 젖어질 때에 용서하지 못할 존재는 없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초기 기독교 그 유명한 여순 반란 사건 때에 자기 사랑하는 동인 동생 아들을 죽여버린 이 원수와 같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자녀로 삼았던 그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인간의 힘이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의 삶의 비결은 은혜를 따라 살기를 바랍니다. 어떤 누가 잘못하면 넘어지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죄 짓는 사람을 빚진 자로 생각 불쌍히 여기게 됩니다. 빚쟁이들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비록 죄를 지었지만은 교도소로 끌려가고 검찰에 끌려가면서 사전 안 지키려고 막 이래 눈 가는 사람 얼마나 불쌍합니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나에게 때로는 힘들게 하는 그 사람까지, 그 사람의 실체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살다가 지옥 형벌을 피할 길이 없는 저 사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모든 빚에서 자유함을 받은 사람, 하나님 앞에서 곰곰이 기도하고 엎드리면은 내가 돌팔매를 지고 던지려고 하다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찾으면 나도 그 사람보다 더 큰 죄가 내 심령 속에 빠리를 틀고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여기 누군들 자유롭게 나는 괜찮아 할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 아시고 우리 심령은 압니다. 내 심령 속에도 숨어있는 죄악들이 하나님이 끄잡아내가 공개해버린다면 내가 증오하는 그 사람 이상으로 많은 죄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 그 죄의 빚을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당신의 아들을 희생해가지고 우리를 그 죄의 빚을 탕감해 주셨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정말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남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가 고통스러워요. 내가. 예? 인생을 살면서 저도 이런 갈등 구조 속에 저도 뭐 교회를 떠나서 또 이렇게 주변에 있는 동료들도 있고 뭐 주변에 어릴 때부터 많은 사람들과 관계 속에 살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너무나도 억울하고 때로는 너무나도 힘들게 하는, 막 잠이 안 오는 그런 고통의 시간도 보낼 때가 있죠. 그러나 이것도 나이라고 나이가 들어가 시작하니까 전부 다 불쌍한 것밖에 없어요. 측은해. 측은해. 우리나라 말로 측은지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모든 사람 볼 때 죄를 짓는 사람도 나에게 가해하는 사람도 한 걸음만 뒤에 돌아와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불쌍하고 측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한 사람도 용서하지 못하는 그 누가 있는 이상 나는 자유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이 고통스럽고 이것이 나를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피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의 십자가 보혈의 그 정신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처럼 모든 사람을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품고 용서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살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강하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자기 옆에 보던 동료들이 보다 못해가지고 주인에게 찾아갑니다. 조금 전에 아무아무개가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나오자마자 자기 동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이 주인이 당장 불러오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기에 있죠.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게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하나님 우리의 죄 빚을 불쌍해 가지고 전부 용서해 주고 탕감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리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리라. 그리고 마지막 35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첫째로 용서하는 길이 내가 사는 길입니다. 미움과 분노와 증오, 이것을 품고 있으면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병들어, 영적으로 병들고 육적으로 병들고, 용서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용서할 길이 없어. 내 힘으로는 용서가 안 돼. 우리가 성령 충만받고 은혜 사모하는 것이 그것까지 포함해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무아무게 내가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런 기도 얼마나 이쁘게 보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용서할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용서할 수 있도록 그 힘을 달라 하는데, 그런 기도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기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절대로 절대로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용서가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화병이 많죠. 그 뭡니까? 응어리져 있는 거예요. 화가 그냥 분노가 치밀어가지고 용서가 안 되니까. 우리 오늘 강북성산교회 성도들은 오늘 이 설교 이후로 용서하는 길이 내가 사는 길이다. 내 육이 살고 영이 살고 교회가 살고 사회가 사는 유일한 길인 줄 알고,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너 용서 안 해? 너도 내게 용서받지 못해. 그런 말로 우리가 들리기, 다시 말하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체험했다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 저들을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올린 것이 스데반의 힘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그렇게 하도록 힘을 주신 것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이것이 진정 그리스도인의 멋진 삶인 것입니다. 용서하면 내 마음이 밝음이 옵니다. 자유가 옵니다. 평안함이 옵니다. 이걸 안고 있으면 너무너무 힘들어. 오늘 이 말씀, 성경적 용서에 대한 교훈을 제대로 이해하고 오늘도 진실로 진실로 참된 용서자로 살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잠시도 살 수 없는 죄인이 1만 달란트 되는 엄청난 죄의 빚을 탕감받은 저희들, 그러나 우리는 사소한 내 이웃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원한을 품고 있다면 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모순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내 죄의 빚이 완전히 탕감되어졌다면 언제나 그 놀라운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결단코 율법적인 그런 잣대로 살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 속에 자유함을 누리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